잠깐만. 내 거. 안 보였어?
안 보였어. 네가 진짜 영상 확인해봐. 끝났대.
오케이. 자, 오늘은 한번
진짜 끝판 라운드였습니다.
맞아, 이거 콜로세움이야.
콜로세움인데 진짜 엄청 진짜 체력만 날리고 했거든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줘.
자, 이거 진짜 체력만 날려서 진짜 어려워.
잠깐만. 맞아, 맞아.
끝난 줄 알았는데 더 있었어요.
맞아, 맞아.
자, 여기에 레어수를 다 모으면 이렇게 된대요. 근데 제가 진짜 우리가 진짜 콜로세움에 와서 이렇게 했습니다.
이거 깼는데.
상끝 하겠습니다. 상끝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니요?
누구야, 넌?
누구지? 난 카오스 에피루스.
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? 우리 에필린을 돌려줘.
이 에필린이 주머니에 있잖니.
내 주머니 없거든.
다 주머니에 없어.
냥.
자, 웨이드리가 저입니다.
냥. 와, 또 꺼졌는데? 뭐가 꺼졌어? 잠깐만, 내가 확인해 볼게.
동생! 동생아!
왜? 야!
이제 마지막 편 올려.
니거 꺼졌어.
아, 내 거 또 꺼졌어?
어.
그냥 동생 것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화관 자꾸 꺼집니다, 이상하게. 우와!
아주 강해요, 진짜.
가자! 저거, 우와! 씨!
내가 아무리도 매우 강해도 난 널 이길 수 없어.
하지마, 제발.
왜냐면 내가 매우 강해서 그런 건가? 그런 거야. 때문이지.
다시!
기름 모아도 소용없지.
진짜 소용이 없잖냐?
<laughs> 다시 먹어도 엄청 맛있네.
짱! 찡!
기름 모아. 안 될걸? 나오씨.
땡, 또잉, 또잉.
아무리 해도 절대 기름 모아도 안 돼.
빨리, 빨리, 빨리.
절대 기름 모아도 안 되니까.
에이, 그냥 때려, 이씨.
다 모았어!
들어와, 이씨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오이씨. 그럼 내 거. 내 거?
<laughs> 내 거? 내 거?
내 거?
<laughs> 내 거.
고자!
네!
고자!
뭐라고 고자!
니는 고자다.
나는 나오씨.
뚝뚝뚝뚝뚝뚝뚝뚝뚝. 뚝뚝뚝뚝뚝뚝뚝. 죽어라. 이제 아빠 나타난다. 아빠.
아빠! 불 나와! 아빠! 그래, 봐.
그래, 맞아, 아빠다.
세상을 떠난 아빠.
세상을 떠났다, 씨발. 아, 나 오래 살고 싶었는데 저 둥글둥글한 그 핑크 녀석이 지금 날 죽여버렸다. 저 둥글둥글한 거. 오, 개새끼야! 죽어, 죽어, 죽어! 죽어, 죽어, 죽어! 야, 얘다, 얘다, 얘! 맞지, 맞지, 맞지?
어, 맞아, 맞아.
이 너무 티나!
해결 기술!
해끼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어, 콧물이다!
콧물 발사! 콧물을 포탄에 넣어주지.
빨리 와! 또잉! 꼬잉! 꼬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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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잉! 죽어라, 죽어라! 꼬잉, 꼬잉! 난 꼬잉이다.
고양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일로와, 꼬잉! 꼬잉, 꼬잉! 깽깽!
물건을 선물해줘도 하겠네. 뭐 앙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계속 앙앙거리는 소리를 안 되네. 앙앙 좀 그만 거려라.
알겠어요. 죽어라! 에, 이겼다! 어, 왜?
간다 봐.
안 돼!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! 아, 니는 안 해도 돼. 이거 1피만 하는 거야, 뭐.
그래, 나도 해야 될 것 같아서.
안 돼!
왠지 네가 뭔가 갑자기 알았다. 아! 나 뭔가 알았어!
뭔데, 이 새끼야.
저걸 또 저거 동그란 돈으로 빨아들일 수 있어!
저걸 빨아들일 수 있다고?
어, 저걸 빨아들일 수 있어!
저걸 먹으라고 나보고?
어, 어.
이씨, 어쩔 수 없다, 이씨.
뭐야, 조심해!
뱉어버리네.
야, 근데 저걸 먹으라고 나보고?
저거 먹을 수 있어!
에이, 저걸 아?
저 동그란 먹을 수 있어!
꿀꺽?
야, 배토라지!
진짜네, 봐! 진짜네! 마치 배고팠는데.
또 한 입 말씀이야.
또 한 입 말씀이야.
이제.
다니네! 콧물이다!
이것도.
맛있다. 잠깐만, 나는 어떡하려고. 이거 어떻게?
이거 어떻게?
깨 말라는 것 같은데 이거. 고민 중.
아, 힘도 어렵습니다.
맞아요. 지금 이게 좀 업그레이드 됐거든요. 이렇게 던진 다음에 이렇게 던진 다음에 이렇게 하면 딱 합체가 되거든요. 오, 이렇게 폭발이 됩니다. 깨지 말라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나 어렵습니다.
이거 깬 사람도 있다는데요.
이거 깼나?
어.
안 본 것 같은데.
아, 진짜야!
봤어?
어!
알겠어.
그래도 우리 콜로 사용을 잘할 겁니다. 왜냐면 레어 스톤 3개나 준다고 했어요.
아, 맞아요. 레어 스톤 3개나 줍니다. 형아, 네가 좀 때려봐.
알았어. 넌 잘 피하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나까지 공격하네, 이씨.
얘 좀 공격한 다음에 네가 무한 체력이잖아. 그치?
근데 우리 동생이 생각보다 잘 피해요.
오씨.
저희 형이기 때문에.
근데 다 말아줘.
아, 놓아.
자꾸 도망치네요.
꼴도 아닙니까, 저.
뚝뚝뚝뚝뚝뚝뚝뚝뚝. 자, 잘 피해주시고요. 오케이, 넘어가 주시고요. 우와, 이거 뭐야? 자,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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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 중입니다. 와, 이씨, 너무 센데? 기다려봐요. 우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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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씨. 오케이. 잘 냅둬줍니다.
야야야야, 막아, 막아. 내가 혼자 처리할게.
오케이. 우와.
제가 무적이거든요.
저 아주 무적이에요.
레드가 무적이기 때문에.
우와. 내가 좀 때려봐.
이거 너무 센데, 잠깐만.
아, 너무 너무 안 센 거 아니야? 나 체력 빨리 모아가지고, 어? 그 다음 레벨에 빨리 가야 돼. 빨리 그 다음 레벨에서 먹어야 되거든? 자, 해주시고요. 뱉어주시고요. 아, 도망치네요. 야, 쫄보. 우씨, 우씨.
이 새끼는 부시도 진짜 잘해.
우와! 우씨. 퇴! 맛없어. 퇴! 무맛이야. 아, 잘할 수 있는 거야? 체력 너무 안 깎이는데? 자, 피해주시고요. 퇴! 우와! 두두! 아! 오, 콧물 뱉어다! 우씨, 불이야? 불이야, 불이야.
동생아, 저거 레이저 보고 맨날 동생이 맨날 콧물이라고 부르는.
뭔 소리야, 니도 콧물이라고 불렀잖아. 응. 퇴! 맞아. 와봐. 와봐, 마마마마마. 야, 이 쫄보야, 와봐. 오!
예전에 이거 진짜 쉬웠는데 갑자기 확 어려워졌습니다.
오! 나 확으로.
두 배 더 어려워졌어요. 아, 아직 다 공격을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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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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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탁! 맞았어. 탁.
반대로 뱉습니다.
우와! 오케이! 아, 이기겠는데? 아, 나 체력 봐. 어, 좋아. 영원의 아빠다.
이것도 잘 피하면 돼요.
맞아요.
이건 날아가기만 해도 그냥 피하면 되는데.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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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 되네?
그냥 아래로 내려가, 얘가. 위로 그냥 쏴. 봐봐. 그래서 안 맞아. 이렇게.
야, 얘야, 얘, 얘, 얘!
아, 얘?
얘야, 얘!
나는 무시무시합니다. 그쵸?
맞아.
야, 막아, 뭐해?
기다려봐, 좀 쏴줘. 오케이, 올라가주면서, 공격! 우와, 얘 저만 괴롭혀요, 지금. 이렇게 때리지도 않고 지금.
아, 왜 자꾸, 야, 자꾸 도망가잖아요. 어떻게 때려, 그러면. 야, 너 체력 없어.
지금 카오 에필리스가 지금 저만 괴롭혀요.
매우 세.
저만 괴롭혀요.
그리고 매우 세요.
제가 지금 카오 에필리스가 저만 때문에 이피 빼고 <laughs> 자꾸 저만 괴롭히거든요. 쏴봐. 체력이 없어. 오, 아빠다. 오케이. 막아, 막아. 안 해도 되는데, 그거. 김어때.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. 우잉. 안 먹어도 되는데. 쏴봐, 좀 쏴봐.
난 이질 것 같아.
내가 더 이길 것 같아.
내가 더 이질 것 같거든.
그래, 너 잊어라.
아,
진짜 내 번째 잊었네.
저 이겼어요.
야, 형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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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 해봐. 체력 없어진다. 오케이. 형아 나타났죠?
저 다시 말하겠습니다.
다시 말해도 저희 친구 사이 아닙니다. 코로나에 무슨 친구가 뭐 집에 와.
아, 진짜.
피해주시고요.
관리사무소에서 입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피해주시고요.
우리 아파트 단지 내 자전거 보관소와 통로 뒤에 자전거가 관리가 안되어 녹슨 전기 방치 자전거가 많습니다.
우와! 쏴봐, 형아.
쾌적한 아파트 환경을 위하여 방치 자전거를 정리하고자 합니다. 3월 초 게시판 안내문에 공지한 바와 같이 4월 4일부터 장기
멀리 있어요. 죽을 것
아,
방치된 자전거를
같아.
말라.
선별하여 폐기 처리 예정입니다. 자전거 소유자께서는 이 점 양지하시어 꼭 필요한 자전거라면 관리실에서 보관하는 순서를 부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너 카오 에필리스 저거 진짜 약 올리네, 저거 아주 쫄보 아니야. 계속 도망치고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
손바닥이 지금 아프거든요? 계속 맞기만 해가지고 손바닥이 아파 죽겠습니다.
우리 아파트 단지 내 자전거 보관소와 통로 뒤에 자전거가 관리가 안 되어 녹슨 전기 방치 자전거가 많습니다.
아우, 손가락이야.
쾌적한 아파트 환경을 위하여 방치 자전거를 정리하고자 합니다. 3월 초 게시판 안내문에 공지한 바와 같이 4월 4일부터 장기 방치된 자전거를 선별하여 폐기 처리 예정입니다.
깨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. 간지럽거든요?
자전거 소유자께서는 이 점 양지하시어 꼭 필요한 자전거라면 관리실에서 보관 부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와! 와! 깼다, 깼다. 근데 나 체력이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?
지금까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
빨리 먹을게.
자, 바로 let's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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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손바닥 아파, 지금. 아, 나 손바닥 아파 죽겠어.
아, 진짜 난이도 장난 아닌데요?
맞아요. 저 손가락이 아파요. 계속 맞기만 해가지고. 아, 손바닥. 야, 나 손가락 빨개졌어.
저 블랙홀 있으니까 빨리 들어가. 빨리 빨리 도망쳐. 빨리 도망쳐. 안 돼. 우와.
아우, 이거 들어갈 수밖에 없어!
우와. 우와. 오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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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오, 안 들어갔다.
저걸 빨아들일 수 있거든요, 여러분들.
맞아요. 이제 막을 차례가 아니야, 난.
저거 다 빨아들일 수 있나, 근데?
저걸? 어, 이거 어떻게 다 빨아들여. 오이씨, 피해주고.
아, 진짜 피하기만 하는데, 저.
뭐야?
이상한 걸 다 먹었네. 저 동그란 걸 다 먹었나, 설마?
뭐야, 이거.
오, 이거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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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말라고 하는 건데.
아, 진짜 어떻게 깨.
포기하겠습니다. 계속 말라는 거예요.
아, 영상 못. 아, 오늘 컨텐츠 망했어요.
아, 뭔 소리야. 엄청 어려운데 어떻게 깨.
아, 유튜브가 성공해야 되는데, 씨.
뭔 소리야. 엄청 어려운데. 니 것도 아닌데.
아, 어쩌라고 그래서.
아, 뭐해. 뭐. 왜, 빌리.
아, 그래?
저 뭐 타만.
야, 뭐야. 숨겨진 게 써있다고? 써있는 것도 없는데? <laughs> 아, 지금 어떻게 라는 겁니까?
아, 못 깼어요, 근데.
죽을 것 같아.
이거 아깝게도 못 깼습니다.
아, 아깝게가 아니야, 거의. <laughs> 아깝게도 아니에요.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보면 제가 요걸 샀는데도 불구합니다.
이거 두 개, 이거 세 개 다 사면 어떻게 되지?
세 개 다 사버린다고?
응.
<laughs> 네, 세 개 다 사버리자 그냥. 그냥 이거.
이것도 마셔보자.
나 이거 마시겠습니다. 바로 먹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또 왔습니다. 이 세 개 다 먹는다고 근데?
잘 모르겠어.
구입해주고요, 일단. 폭발요.
먹을 수 있나?
먹을 수 있겠습니다.
먹어진다고.
어우, 맛있는데요?
그래요? 이거 속도.
꿀꺽이네요.
속력.
힘이 솟아납니다, 지금. <laughs> 피드가 생성됩니다. 넵.
아, 이거 세 다 할 수 있네.
셋 수 있네.
이건 깰 수 있을까?
예, 바로 먹어주고요.
오, 빨라졌다, 빨라졌다.
오, 야, 야, 저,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오, 야, 너무요. 오, 그러게요. 일단, 그러게요.
근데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.
그래도 무조건 잡아야지.
똑같아.
깬 사람도 많을 거야. 아니, 깬 사람 별로 없을 거야.
자, 여기서 보면 요거 하나 남았는데 여기 제일 좋은 겁니다. 바로 컬러 변신해주고요.